새벽 예배는 로마서 강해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로마서의 핵심적인 내용은 교리서로서 이신득의 혹은 이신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는 거죠. 어떤 우리 인간의 노력이나 행위에 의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선물로 주어지는, 은혜로 주어지는 믿음이다. 믿음, 믿음. 반드시 그리고 믿음에는 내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을 해야 됩니다. 시인을 해서 구원을 받는 거죠. 거기에는 이제 행위가 수반되는 것입니다. 사는 동안에 행위가 수반되는 거죠. 네. 행위 자체가 구원의 절대적인 조건이 아니고 행위 자체가 반드시 따라야 된다. 그 믿음과 행위가 하나로 어우러져서 참믿음, 참된 믿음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은 로마서 일 장 팔 절로부터 어, 읽어나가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절에 보면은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그랬어요. 사도 바울의 서신이죠. 자, 인사 말씀에 이어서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바로 이어져 나옵니다. 그 이유는 너무너무 로마 교인들의 믿음이 온 천지에 소문이 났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로마 황제들의 그 핍박이라는, 기독교인들에 대한 핍박이라는 거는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상상을 초월합니다. 우리가 지금 종교와 종교의 자유와 인권이 보장된 가운데 예수를 믿고 있다는 거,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당시에, 초대교회 당시에는 로마는 초강대국이요. 거기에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 자체, 다시 말하면은 로마 황제를 거의 신격화 시켜서 황제 숭배도 있었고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예수를 구세주로 하나님으로 믿는다는 것은 그야말로 목숨 건 목숨을 담보로 해놓고 믿는 거나 다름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순교의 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나간다. 이런 걸 통해서 온 세계에 믿음이 전파되는 거예요. 그래서 팔 장 일 장 팔 절을 읽어보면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의 믿음이, 로마 교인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된다 이거예요. 발 없는 말이 천리길을 간다고 그러죠. 소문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입소문이 엄청 빨라요. 입이 발도, 발, 발도 없는데 어? 엄청나게 빨라요. 너희 온, 너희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그 믿음은 참 믿음이요, 그야말로 순교자의 믿음이요, 목숨을 걸고 예수를 믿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 때문에 원형 경기장에 끌려가서 짐승의 밥이 되고 십자가에 달리고 또 아주 처절하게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이 로마 교인들은 신앙의 절개를 지키고 이 우리가 살고 있는 현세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세, 영원한 내세를 바라보면서 믿음을 지켰다 이게요. 예수를 부인하지 않고 믿음을 지켰다는 것. 이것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은 한, 한시라도 빨리 로마를 방문해서 로마 교인들과 교제를 나누고 그들에게 신령한 선물을 주고 나눠주고 서로 안위를 서로 위로하고 안위하고 하는 그런 걸 하고 싶었습니다. 자, 그래서 구 절에 보면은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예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우리가 심령으로 마음으로 하나님이 내 마음의 가운데 하나님이 좌정하고 계시잖아요. 내주하시는 성령님, 하나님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증인이 되시거냐, 항상 내 기도에, 기도할 때마다 로마 교인들을 향해서 로마 교인들이 그 순교의 순교의 정신으로 믿음을 지키고 있사오니 하나님, 저들이 절대로 어떠한 겁박이나 위협이나 순교나 거기에 굴복하지 않고 굳건하게 믿음을 더욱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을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라는 항상 기도할 때마다, 물론 다른 교회에, 다른 지역에 있는 교회에도 항상 기도할 때마다 이 중보기도가 빠져, 빠지지 않았어요. 자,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도달한 예수님의 버금가는 그런 영적 수준을 가졌던 사도 바울에게는 또한 그와 비슷한 신앙의 깊이, 신앙의 깊이, 넓이, 길이, 높이가 커지면 커질수록 자신을 위해서는 기도를 거의 하지 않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냐? 형제들을 위해서 기도한다. 이게. 중보 기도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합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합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타주의적으로 형제들을 위해서, 모든 것이 그거예요. 나 중심에서 주변 지인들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로 모든 시선과 관심과 기도가 옮겨져 갈 때, 그때가 바로 믿음이 장성하게 성장한 신앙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 기도에 항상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로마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를 했다는 뜻이죠. 중보기도. 십 절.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보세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뭐 움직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바로 사도 바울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본인의 마음은 지금 바로 로마로 뛰어가고 싶은 그런 심정이었어요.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참된 종, 신실한 사역자는 모든 걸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의 지시대로, 성령님의 인도하심대로 움직입니다.
다시 한번 십 절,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로마 교인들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이것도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께 자꾸 묻고 기도하면서 그 길을 찾고 있어요. 이렇게 너희를 만나보고 싶은 그런 간절한 이유는 십일 절에 나와요. 내가 너희를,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그 이유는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더욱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왜냐? 핍박이 심하면 심할수록, 고난이 심하면 심할수록 거기에 반대급부적으로 성령 충만, 능력 충만, 은혜 충만, 말씀 충만, 은사 충만, 신령한 은사, 신령한 능력, 그 믿음을 더 견고히 뿌리 내려갈 수 있는 말씀의, 지혜 말씀의 능력, 이런 것들이 누가, 누가 가지고 있어요? 바울 사도가 가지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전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신령한 은사가 여기 다양한 것이 포함되어 있죠. 신령한 하나님 말씀도 신령한 것이요, 성령 은사도 능력도 신령한 것이요, 다 신령한 것이잖아요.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에게 나눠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십이 절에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을, 너희 믿음과 너희 믿음이 소문날 정도의 좋은 믿음이에요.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과부가 과부 사정 알고 호래비가 호래비 사정 안다고 그랬어요. 고난에 처해 있는 사람이 그 심정을 안다 이게요. 같은 입장에 처해보고 있는 사람이 그 심정을 안다 이게요. 그러한 상황으로, 그러한 입장으로 서로 이 세상은 잠깐뿐이요. 우리가 정말 소망하고 기대하는 것은 저 내세다. 천국이다. 천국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죽음이 들어온가? 그럴 필요 없다. 이 세상은 창조주요, 하나님이요, 전능자요, 구세주요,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로 말미암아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부활이요 영생이니라 했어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 죄사함을 얻고 거듭나 천국으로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에 올라가면 이 땅의 삶 아무리 고생을 했더라도 거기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시간도 없는 영원토록 영원한 세계에서 평안과 안식, 기쁨, 사랑, 사랑만이 충만한 곳에서 살 수 있다는 것. 이건 거짓이 아니에요. 이건 진리입니다. 이렇게 서로 위로를 나누고 안위하고 용기를 북돋아 주는 거예요. 십이 절 다시 읽습니다. 이는 곧 내가 너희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십삼 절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바울 사도는 로마가 초강대국이요 모든 팍스 로마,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그랬어요. 실제적인 도로도 로마를 향하는 각 식민지에서 로마로 통하는 길을, 도로를 돌을 깔아가지고 폭이 한 이 미터? 이 미터가 아니지, 한 사 미터? 어디? 일 미터, 이 미터. 이 미터는 좀 넘을 것 같고, 한 삼 미터? 폭이 이렇게 마차, 마차 한 대 지나갈 정도로, 그 정도로의 도로를 필요한 곳에 놨다는 거예요. 예, 한 사 미터로 하죠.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는 좀 넓은데, 예, 삼 점 오 미터 정도 하죠. 한 삼 미터 정도 하죠. 삼 미터. 어. 그런 폭의 돌로 만든 도로, 지금은 아스팔트로 쫙 깔아버리면 되고 시멘트로 쫙 깔아버리면 되는데 그 당시에는 돌밖에 없었다 이게. 그렇게 해서 마차를 통행할 수 있도록. 그래서 군대가 어디 식민지에서 반란을 일으킨다 싶으면은 마차, 마차가 아니라 그걸 뭐라 그래요? 음, 음, 병거, 병거. 병거가 출동할 수 있도록. 병거와 그 다음 군사들이 그 도로를 향해서 도로를 따라 깔아진 것을 통행해야 되니까 자동차 나가는 거하고 비슷하게 급속하게 진격을 하고 제압할 수 있도록 그렇게 놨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내가 십삼 절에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에게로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그랬어요.
아니, 어떤 열매예요? 여러분, 열매는 성령의 내적인 열매와 외적인 열매. 열매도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예수를 믿게 하는 것이 열매가 되는 것이고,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성령의 열매, 다양한 열매가 존재합니다. 우리는 딱 한 가지만 꼭 생각하려는 생각, 그런 사고방식이 있는데 다양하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어요. 열매를 맺게 하는 거예요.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전도의 열매, 가장 중요한 것은 전도의 열매죠. 복음을 전해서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로마에서 예수를 믿게 하는 것. 그러나 지금까지 길이 막혔다는 거예요. 길이 막힌 것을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서 자기의 고백을 합니다. 한때는 기독교인들을 해방하고 포행하고 핍박했던 죄인 중에 괴수라고 자기가 자칭했던 이 바울을, 사울을 바울로 바꿔가지고 이방인의 사도로서 복음 전하는 자로서 지금도 사도 바울은 환생을 해서 복음을 전하는 능력 있는 복음 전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쓰고 있는 줄로 쓰고, 쓰고 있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환생이 있다 그러면 엘리야가 세례요한으로 심령을 가지고 왔듯이 그 사도 바울의 심령이 너무나 고귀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저 둘 수가 없다 이게. 그 귀한 심령을 또 써야죠. 또 써야죠. 자, 그래서 에, 열매를 맺게 하려 지금까지 막혔도다. 십사 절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빚졌다 이게. 빚진 자의 이 심정으로 우리는 살아야 됩니다. 복음에 빚진 자, 예수께 빚진 자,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서 돌봐주시고 구원해 주셨다는 거. 이거 지금은 실감은 못하지만은 나중에 육체의 장막을 벗고 천국에 가게 된다면 그때는 이야, 참 예수 믿기를 너무너무 잘했구나. 그때 안 믿고 세상 조금 편한 거, 쾌락, 연락 거기에 빠져가지고 예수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고 살았더라면 내가 어떻게 되었을까? 어우, 지옥 끔찍하다. 천국에 못 오면은 천국에 가지 못하면 나머지는 다 지옥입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불구덩이만 지옥인 것이 아니라 나중에 이제 어? 최종 예수님께서 재림에 오셔가지고 최종 심판, 둘째 심판, 백보좌 심판이라고 그러죠. 그때 이제 최종적으로 어, 불구덩이, 유황불로 들어가지만은 그전에도 불구덩이에 들어간다 이게. 불구덩이만 지옥이 아니라 천국에 못 가면 나머지는 다 지옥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자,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그 거라사인 군대 귀신들 있잖아요. 군대 귀신들. 그 종자들이 어떻게 얘기했어요? 때가 되기 전에 우리를 멸하러 오셨나이까? 그 때가 언제냐? 최종 심판 때라 이게. 최종 심판 때. 음. 백보좌 심판. 최종 심판 때. 자, 십오 절. 아, 십사 절 다시 한번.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다. 여러분, 세상을 살 때 빚진 자의 심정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십오 절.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에게도 복음, 예수 복음을 전해주기를 원하노라. 확실하게 예수를 사도 바울만큼 예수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정통하고 바로 알 수, 바로 알고 있는 사람이 선생 랍비가 어디가 있겠어요? 지도자가 어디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올바른 복음을 전해주고 믿음을 더 견고케 할 수 있는 것은 바울 이외에 얼마나 있겠습니까? 없죠. 그러면서 가장 로마서의 핵심적인 구절이 나옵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예수라고 일 장 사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복음은, 복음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딱 정의를 내렸어요. 복음 그러면 예수다. 그렇게 알면 됩니다. 내가 복음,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다. 핵심적인 구절입니다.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왜냐하면 십칠 절 복음에는 예수에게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에게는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람과 같으니라. 그래서 십육 절 십칠 절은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다시 읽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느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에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할렐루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